안녕하십니까. 담양군체육회 최기대 이영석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심판원의 역할 및 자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원의 역할은 경기 규칙에 따라 경기를 진행하고 종료하는 것입니다. 게이트볼 경기 규칙에 따라 진행시키지 않으면 심판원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심판원은 경기 규칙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경기자의 플레이를 판정, 선고하고 위반 행위 시에는 정당하게 조치하며 경기를 공평하고 신속하게 진행시켜야 합니다. 심판원의 유의사항은 올바른 판정을 하고 평상심을 유지하고 경기자와 신뢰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다음은 심판원의 복장 및 휴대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판복은 대한게이트볼협회가 인정한 심판원 복장을 주심, 부심, 기록원, 선심이 갖추어 착용하고 담당 심판원 외에는 심판원 복장을 경기장에서 착용해서는 안됩니다. 심판화는 백색 계통의 운동화를 신으시면 되고 휴대폰은 토스코인, 마커, 스케일을 휴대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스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벽에 계시는 start area 다음 1번부터 10번까지 줄을 세운 다음 5번과 6번을 보면서 플레이 볼 1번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게이트 통과에 대해 제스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제1게이트 통과! 왼쪽이나 오른쪽 양 방향에서 본인이 편한 방향에서 하면 되겠습니다. 1번 제2게이트 통과! 다음 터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의 터치, 5번, 6번의 터치. 다음은 게임 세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세트! 6번 완료! 다음은 타순 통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5번 up ball, 6번 세이프. 잠깐 대기. 5번 제2개 통과, 6번에 터치, 7번에 터치, 1번 제2개 통과. 이상으로 간단하게 제스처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다음은 경기 전 세리머니와 경기 후 세리머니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기 전 세리머니는 다음 경기 10분 전에 세리머니 장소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양팀 선수가 오면 오다표를 받기 전에 담양 A팀 선공, 담양 B팀 후공 이렇게 한 게 아니고 홍과 백을 심판 자율적으로 양팀 주장에게 부여한 다음 토스코인을 던져 선택한 토스코인이 나온 팀에게 볼 선택권과 대기 area 선택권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13579, 우측에 24680, 양팀 주장은 맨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번 대회의 목적과 취지를 설명한 다음 이번 대회는 어르신 대회로 타임 오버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되겠고요. 양쪽 몸이 불편한 사항, 복장의 유무, 이런 부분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확인과 점검을 하겠습니다. 부심은 기록지를 가지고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회원증 및 신분증에 대해서 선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면 되겠고요. 주심은 복장, 스틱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장이 통일됐는가 안 됐는가, 스틱이 공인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가 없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확인과 점검을 마치면 주심, 부심, 기록은 3심제로 양 선수 좌측의 홍팀, 우측의 백팀을 세운 다음에 이번 대회 전남 담양 A팀 대 담양 B팀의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최규대, 부심 최규대, 기록은 최규대. 상호간에 인사하십시오.
경기가 끝난 다음 다음 경기 방송이 나오면 심판원은 1번부터 10번까지 지정된 경기 장소에 줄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줄을 다 세운 다음에 부심은 1게이트 옆에 있는 기록원의 주심에게 가볍게 목내려서 이상 없습니다 말하고 부심의 위치로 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기 후 세레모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경기 후 세레모니는 경기가 끝난 다음 제1라인 outfield 라인 밖에 나가서 좌측에 선공, 우측에 후공 줄을 세운 다음에 지금부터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담양 A팀 10점, 담양 B팀 9점, 9대 8로 담양 A팀이 승리했습니다. 승패 판정 이후에 양팀 주장님에게 사인을 받고 기록지를 본부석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게이트볼에 대해 8편에 대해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많은 부족함이 있었는데 다음에는 더욱더 열심히 하여 더 보다 나은 동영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거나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담양군 체육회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